사월 십일 총선을 맞이해서 이 여기 김포에는 가랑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가랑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이 홍철호 후보가, 국민의힘 홍철호 후보가 어, 홍철호 후보가 출정식을 하고 있습니다.
오, 이, 일, 일제히 황성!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일, 삼월 이십팔일
고맙습니다. 아, 김포 사랑으로 아, 이 자리에 아침 일찍 나오셨습니다. 강화에서도 오셨고, 아, 아산동에, 구래동에, 통진에, 월곶에 다 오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아, 구호 한번 하고 제가 짧은 멘트 좀 하고요. 그리고 제자리로 다 거기서 율동 한번 하고요. 그리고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되면 어, 오늘 설치되는 곳으로 이동하시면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마 여기 시의원이 시의원이 한 분 유보가 있어서 시의원도 안 나왔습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구호는
홍철호 의원이 지금 우중에 출정식을 하면서
사랑하자 김포 세 번입니다. 개발하다 김포, 김포. 두 번째 사랑한다 하면 김포. 자, 사랑한다 김포, 김포. 자, 마지막 서울가자 김포입니다. 서울가자. 자, 이제 우리는 김포 사람, 김포 사람 한 번만 합니다.
한강 일로와
우리는 누구? 우리는 누구? 우리는 누구?
김포대로가 연결되는 한강로 사거리입니다.
맞습니다. 김포 사람입니다. 우리 김포 사람은 이제 사월 십일 반드시 김포 사람 아닌 사람과의 싸움에서 이길 것입니다.
한강로 사거리에서 출정식하고 있습니다.
김포를 사랑하는 사람이 김포 사람입니다. 김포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저는 김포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김포를 사랑하는 사람이 기호 이 번 홍철호,
사 년 동안 땅속에서 골드라인이 지옥철이 되도록 모른 척했던 사람 김포 사람입니까?
골드라인 홍철호 의원이 현역이었을 때 유치했다는 이야기.
김포 사람입니까? 김포가 경기 북도가 된다고 그래도 모르는 척하고 나는 몰라요 한 사람 김포 사람입니까? 김포 사람입니까?
김포 사람 아니죠? 네. 자, 김포가 지하철 오 호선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자기에게 사 년 동안 허송세월 시켜놓고 자기가 사 년 동안 허송세월하고 다시 한번 시간 주면 자기가 해, 하겠다는 사람, 염치 없는 사람, 김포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김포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김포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제 분명히 합시다. 제가 지하철에서 요즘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김포 사람 찾아달라고. 이제는 김포 사람에게 우리 김포를 맡겨달라고 제가 하소연을 합니다. 목이 쉬었습니다. 자, 우리 김포는 서울하고 통합을 할 수 있는 백 년만일지 천 년만일지 언제 올지 모르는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동연 도지사는 경기북도를 만들고 김포를 잘라진 경기도 어느 곳으로 알아서 가라고 했습니다. 행정안전부에 마지막 요청까지 했습니다. 주민투표를 해달라고. 그렇지만 우리 김포 사람들은 김포 사람만의 생각으로 서울 통합을 외쳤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좋다 해주세요. 우리 경기북도 갈까요? 경기남도 갈까요? 서울 갈까요? 네! 그렇게 보낸 일 년이었습니다. 그 싸움이 일 년 동안의 경기도지사와 우리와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민주당의 전과 사법 재판이 연 걸리듯이 줄줄이 걸려있는 민주당의 당대표가 공식적으로 자기네 당 도지사 김동연의 말을 뒤집었습니다. 경기북도는 시기상조라고 코미디 같은 당대표 생각은 시기상조, 도지사 생각은 경기북도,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돼요? 결국 저는 민주당이 우리 김포 시민에게, 우리 위대한 김포 시민에게 항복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제 남은 길은 서울 통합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갈 길은 분명해졌고 확실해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서울로 갑시다. 서울 지하철은 어떻습니까? 우리 오 호선 김포시장이라는 작자가 아무런 문제도 없는 핑계를 대고 서울시장과 협의를 사 년 동안 외면했습니다. 그 결과 김포시장이 바뀌고 우리의 자랑스러운 국민의힘 시장이 시장을 맡고 불과 사 개월 만에 서울시장과 합의하고 그리고 국토부 장관을 설득하고 정부를 설득해서 인구 십 일 만에 컴팩트시티와 함께 선물처럼 오 호선 연장이라는 정부 정책 발표를 이끌어냈습니다. 여러분, 지방선거 잘못했으면 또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런데 역시 하늘은 우리 김포 편입니다. 김포시장이 바뀌고 우리가 해냈습니다. 이제 노선 협상 정부가 중재했고 이제 그 중재안이 오월 말이면 시효가 만료됩니다. 그러면 제가 국회로 가서 예타 면제를 하고 그리고 바로 내년도에 착공할 수 있도록 저와 우리 당이 온 힘을 모아서 잃어버린 사 년을 따라잡겠습니다. 여러분, 되찾아드리겠습니다. 잃어버린 사 년, 김포의 자존심, 지옥철이 웬 말입니까? 지옥철이라는 말 한마디에 아파트값이 일억씩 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알아두십시오. 지옥철이라고 텔레비에 한 번 나오는 순간 여러분의 자산이 구동막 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되찾아드리겠습니다. 누군가는, 누군가는 훗날 이 책임을 분명히 물을 것입니다. 김포시장 민선 칠 기 김포시장 민주당 시장, 그리고 이십일 대 국회의원, 민주당 국회의원 두 사람에게 반드시 이 죄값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누가 하겠습니까?
여러분의, 여러분의 재산을 두 동강 낸 책임은 반드시 묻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토요일 한동훈 우리 비상대책위원장을 김포로 모셨습니다. 이번 토요일 삼십 일 오후 네 시 반, 다섯 시 반, 요 한 시간 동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마지막 주말 유세를 우리 김포로 오도록 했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이것은 저의 생각과 우리 당의 생각이 일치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수도권의 경기도의 서른한 개 시군 중에 가장 핫한 도시, 가장 이번 선거에서 중요한 선거를 하고 있는 도시, 그 도시가 김포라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 김포는 거짓 여론조사에서, 본선거에서 그동안의 여론조사가 거짓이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사월 십일 선거를 할 것입니다. 우리 한동훈 위원장이 오면 저는 약속을 받을 것입니다. 첫 번째, 서울통합주민투표 해 줄 것입니까? 선거 끝나고 바로 서울통합에 관련된 주민투표를 요구할 것입니다. 그 답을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오 호선 예타면제를 노선 확정되는 즉시 해 줄 것입니까? 그 답을 비대위원장은 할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구례 마산 쪽, 개포 쪽, 양천 쪽 우리 오 호선이 장기역으로 오기 때문에 그쪽에는 소외된 지역입니다. 제가 서울 지하철 이 호선을 유치하겠다고 했더니 민주당에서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을 연장하겠다고 했던 민주당에서 지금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일 잘못하면 충격 받아야죠. 네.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 서울 지하철 이 호선보다 우리 김포 시민이 더 원하는 노선입니까? 서울 지하철 이 호선이 더 맞지요? 네. 김수정 위원장 맞지요?
맞습니다.
자, 이제 서울 지하철 이 호선 김포시장과 서울 양천구청장 그리고 서울시장 입회하에 이제 용역 합의했습니다. 고촌을 지나서 이제 우리 구례, 마산, 양천, 배곧 쪽에 보급이 될 수 있는 교통수단을 만들 것입니다. 사 차 광역교통 시행계획에 제가 변경안을 담아낼 것입니다. 이것 또한 한동훈 위원장에게 요구할 것입니다. 여러분. 자, 이 요구해야죠? 네! 해야죠? 네! 하겠습니다. 서울 지하철 오 호선도 제가 아무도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십구 년에 국가비전 이공삼공에 담아냈고, 그것이 김포 한강선으로 발전했고, 그것이 지금의 오 호선 연장으로 확정된 것입니다. 팔 년 만입니다. 여러분, 서울 지하철 이 호선도 제대로 된 계획입니다. 제대로 된 화살을 제대로 쏘아야 조금 늦더라도 관역에 가서 맞는 것입니다. 빠르, 빠르게 해야 된다고, 급히 먹어야 된다고 골드라인을 깔아놓은 민주당 시장, 여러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일 하면 안 됩니다. 제대로 된 지하철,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 아닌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신정지선, 우리 김포로 구례 마산 양천 대포 쪽으로 제가 신정 차량 기지를 이전하는 조건으로 이전할 것입니다. 자, 이제 제가 자랑스러운 우리 김포시의원 후보 소개하고 그리고 마치겠습니다. 김포시의원 후보는 왜 선거를 하죠? 민주당에서, 민주당에서 전직 시의원이 보궐선거를 만드는 잘못된 일을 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마이크 잡고 말을 할 수가 없는 아침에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가피하게 보고를 하는 겁니다. 사실은 민주당은 후보 내면 안 됩니다. 맞지요? 네. 그렇지만 이왕 벌어진 싸움 우리는 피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멋진 지역에서 봉사 많이 하고 어, 사랑받는 우리 김포시의원 이번에 어, 후보로 만들었습니다. 최성남입니다, 여러분.